여보세요?
모시모시.
아유, 후교장 아니신가?
아이고, 염사장.
뭐 하고 계신가?
아이고, 집구석에 가족이 많다네. <laughs> 집에 지금 가족이 많다네.
에? 아, 진짜 실제 집으로?
어,
아, 그래서 쫄고 있구만.
그렇다네. 무슨 일인가?
아, 지금 나는, 솔직히 부탁을 하러 왔다네.
어떤 부탁, 어떤 부탁.
혹시 미리 있는가?
밀 몇 개, 몇 개, 몇 개.
미리 잠시, 혹시 밀이랑 무슨 노바라는 빨간색 꽃이 있는가?
그, 어디다 쓰는지 말해주면 내가 뭐 한번 찾아보게.
아, 그거 말해주겠네. 나는 마법의 빗자루를 만들 계획이라네.
잠깐만 기다려보게.
<laughs> 어, 그쵸.
나갔더라.
음. 아케인 가루를 만들려고 한다네.
어, 그렇구만. 기다려. 있어, 있어.
그래서 그 노바라는 꽃 두 개랑 밀을 혹시 몇 개 줄 수 있는가?
응. 밀은, 어머, 밀은 몇 개 없어.
8개 혹시 줄 수 있나?
8개나 없어.
몇 개 있는가?
두 개 있어, 두 개.
아, 그러면 줄 수 있으면 주면 좋겠다네.
노바는 한 개?
두 개.
일본으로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교장, 이 은혜는 잊지 않겠네.
집이, 여기 입구가 터졌구만.
얼른 말을 그만하게 해줘.
고맙다네.
이,
잉. 난 8번으로 가야겠다. 아, 후교장!
어, 어,
고맙다네. 바이.
알겠어. 어.
지금 제가 9거든요?
예.
숙련도 다음 337 쌓아야 돼요.
저 200몇 쌓아야 되는데 이거 60 오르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무슨 일이십니까?
거의 그렇게 올라요.
아유, 저희
예.
그거 아닙니까? 그거
동맹 아닙니까, 우리?
동맹, 아, 연맹 아닙니까?
그죠, 그죠.
예.
그죠.
연맹인데
그죠.
예.
이게 연맹끼리 이거 반상회 한 번 없으면 안 되지 않나 싶어서요.
그래, 오늘 이거 우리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조용히 있었다, 우리가.
그래.
그럼요, 그럼요.
동맹인데.
오늘 서로 한 일을 한번 되풀이해 봅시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좋은 생각입니다요.
그게 끝인가요? 제 저번에 드렸던 먹물값은 어떻게 지불하실 거죠? <laughs> 예? 아니, 그냥.
300원 드릴게요, 300원.
300원 드릴게요.
300원 드릴게요.
먹물 300원 됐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
아.
<laughs> 아, 먹물 돌려드릴게요.
300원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아,
아, 까짓거 뭐.
아니, 괜찮아요. 장난이에요, 장난.
뭐 300원 가지고 되게 생색내시네.
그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혹시 제가 그 에센스 교환 이런 거 어떠십니까, 저희끼리?
아, 에센스.
불필요한 에센스를 우리 동맹과 교환을 하자.
아, 근데 저는 에센스를 구경도 못 해봤어요.
저도요.
아니, 던전이 있다고는 하는데, 던전이 사실 있는 거 맞습니까?
던전이 없어요, 던전이.
던전이나 이상한 나무 같은 거 있어요. 인공적인 나무.
아, 그거는 봤는데, 털려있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근데 발견 못했어요. 저 연습 모드에서 한 거라서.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지금 저 그래서 이 숙련도라도 올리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 23.49%네요. 제가 오늘 재수가 없게 용광로 써가지고 화염 3% 떨궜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쉬워라.
그거 루테님이 알려줬죠. 용광로 사야 된다고.
아, 아니요. 저 그냥 제가 사서 했어요. 화염 붙었길래.
아이고, 아이고.
이게 루테님 어디서 말하는 건데,
어쩜 좋니, 어쩜.
루테님 자연이더라고, 자연.
자연? 아, 이거 탭 누르면 보여요, 이제.
자연인데, 아니, 안 돼 있는데요, 루테님?
탭 누르면은 그 칭호 보여요, 칭호.
루테님은 자연 안 떠 있는데, 칭호?
예, 그니까. 후추님도 안 했네. 얼음이 네 마리야, 이거 말이 되냐, 이거?
얼음이 근데,
저 얼음인데요?
얼음. 왜 이렇게 얼음 덕후야? 후추님도 얼음이에요?
네.
얼음이 좋아, 얼음이 좋아.
얼음이 좋긴 해, 솔직히.
누구 얼음 했나요?
지금이요? 탭 눌러서 보세요.
네.
다주선에, 아, 3D, 일단 3D가 일단 다 얼음이고요.
네, 3D 플러스 눈꽃이요.
거기 후추.
3D 플러스,
그럼 삼식님 좋은 거 아닙니까?
왜요?
불이잖아요.
말로는 이게 얼음 카운터가
아, 근데, 얼음 카운터가 불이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근데 이론만 그건 것 같아요.
아니요. 불한테 강한 게 얼음이라고.
오, 피라미드 있어.
불한테 강한 게 얼음이라고요.
오, 뭐야, 이거?
화둔 호화구!
오, 뭐야, 이거 피라미드 있는데?
이거, 칭호권 어디로 가야 돼요?
아직도 안 했어요?
근데 칭호권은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거 보라색 건물 있거든요?
어디에요?
물 타고 올라가는데요. 어느 방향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피라미드 있는데 거짓말처럼 다 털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오, 얼른 나와야죠, 그럼.
와우.
아이고, 냉정하셔라.
이 패시브 중에 mana regen이라고 있거든요?
냉정하시네. 그거 찍으세요, 그러면.
그거 찍으신 분.
저는 안 찍었습니다.
나 찍었는데.
솔직히
아, 찍으셨다고요?
예.
마나리젠보다는 피로도가 문제죠.
아니, 그거 찍지 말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왜요?
그거 찍으면은 마법 레벨이 더 안 올라요.
마법소사.
예?
그거 제가 마법 공부할 때 배운 건데, 그 패시브 찍으면은 마법 레벨이 더 늦게 오른다는.
예. 예. 네. 숙련도가? 경험치? 아닌데요? 비슷하게 오르는데요?
그거였나 아니면 친화도였나? 아, 친화도. 맞아, 맞아.
친화도요?
아니, 레벨인가 친화도인가 모르겠는데, 그게 더 안 오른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근데 잠깐만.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험치 몇 얻나?
경험치 한 6, 7 얻는데요? 어? 아닌가? 잠깐만.
정상적으로 얻는 것 같은데?
방금 몇 올랐는지 솔직히 까먹었다. 근데 왜 마나 리젠 찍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능력이 붙죠? 6 정도 올라요, 경험치.
그게 패시브를 찍으면 찍을수록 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패시브를 왜 만들어놨지?
그러니까 나중에 찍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겠죠?
말 되네요? <laughs> 아, 아니야. 마나 리젠으로 초반에 압도적인 우위를 가져간다.
상대방은 마나 레벨을 빨리 올려서 나중에 패시브를 찍은 다음에 삼식님을 곤란하게 만든다.
그딴 소리 그만하자.
저기요, 저기요.
그딴 소리 그만하자.
네네.
저기요.
네네네.
예, 예.
제가 집에 지금 가족이 와 있거든요.
예. 아, 네네네.
<laughs>
근데요.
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조심스럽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아, 어쩐지 후추님이 오늘따라 안 깝치고 조근조근 하더라고요.
가족이요? 온 가족이 있는 건가요?
아, 그럼, 아이, 깝치다니요. 네, 온 가족이요. 조카까지 왔네요.
아, <laughs>
<laughs>
<laughs> 조카랑 같이 마법학교?
야, 거기 뭐냐, 거기 뭐야?
네?
오늘 파티인가요?
왜 오실래요? <laughs>
아니요?
오늘 가족 행사 있으신가 봐요.
저기, 승준아, 오늘 너네 집 가서 자도 되냐?
그러게 말이야. 아니?
왜?
<laughs>
날 버리지 마.
우리 집 와서 잘래?
어어.
그러면은 에센스 내놔.
어. 아, 오케이.
형, 내가 에센스 줄 테니까 책임지고 삼식이 형 집 깽판 치면 내가 줄게.
너 도라이니?
책임질게.
어? 아니, 무슨 소리야. 내가 아무 말도 안.
내가 다른 건 책임질 수 없어도,
아니, 우리 동맹 맞아? 얘들아, 우리 동맹 맞냐고.
동맹이지, 형.
근데 뭐 이래?
동맹이니까 이렇게 친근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형.
그 콩콩아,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그 말만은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그치, 그치.
응.
알았어. 그러면은 에센스를 쉽게 뜯을 수 있는 사람 알려줄게.
누군데?
다주, 다주.
왜?
에센스, 호브, 에센스, 호브.
왜, 어떻게 알아?
달라 하면 다 줘, 그냥.
아, 정말?
맞아요. 저도 달라 했는데 줬어요. 저 화염 달라 했거든요?
봐봐.
화염 줬습니다.
근데 에센스는 어디다 써요?
봐봐, 봐봐, 봐봐.
에센스요? 나중에 마법 만들 때 에센스 필요해요.
아, 뭐, 그거면 뭐.
이게 던전이 바닷속에도 있는 거 아세요?
네, 맞아요.
후추님, 느끼하니까 목소리 좀 바꿔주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개느끼 아니에요. <laughs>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오케이, 좀 있으면 25%다, 친화도.
25%씩이나 돼?
번개, 콩콩님은 뭐죠?
저도 번개죠.
몇이죠?
20.8이요.
헐,
왜 이렇게 안 올라요? 번개가 능력이 뭔데?
아니, 여러분 마법 한 번 쓰면은 마법 마나 몇 답니까?
저 150, 200 달아요.
저 200 다는데요? 한 번 쓰면 300 달아요. 연속 사용하면.
그래요?
예.
이게 이럴 수밖에 없다니까?
여러분
번개가 그러면은 좀 많이 잡아먹나 보다.
그러면 더 세다는 뜻.
아니?
아니?
똑같아요. 얼음은 대신 적게 들어요.
아닌데?
얼음은 mana가 적게 들어요, mana가.
여러분 왜 번개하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laughs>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저 이제 친화도 25대거든요? 친화도가 불이 25가 되면은 특수효과가 붙어요. 아시죠?
그럼요, 그럼요.
불 저항이 되고 물의 데미지를 받지만 맨손 공격 시 불이 붙습니다.
네네. 아이고.
그러면은
써볼까? 어? 안 되는데 개뿔인데요, 이거? 속았는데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이거 뭐죠?
삼식님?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왜요, 왜요? 어디 가요?
왜요? 아니, 이거 불이 안 붙는데요? 친화도 예.
평타 때리면 불이 붙는다고? 그런 사기적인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불 능력이 그 친화도 그 패시브예요.
아, 그거 나중에겠죠.
아니, 25 맞아요, 25.
친화도 100대면 그러겠죠.
오, 잠깐만.
아니야, 친화도 25 맞아요.
제가 검색해서 아니면 어쩔래요?
야, 야, 얘들아.
해서 맞으면 어쩔래요? 맞아볼래요? 왜?
야, 누구 일꾼 한 명 뽑은 것 같은데?
뭘 어떻게 뽑아, 일꾼을?
어?
어?
아닌데? 닉네임 없.
일꾼을 어떻게 뽑? 뭐야? 운영진이잖아.
아, 운영진이야? 아니, 광산적으로 뛰어갔는데?
탭 눌러봐.
어?
아니야, 근데 운영자분이 안 날라다니고 뛰어다니시더라고.
닉네임 뭐야, 닉네임?
못 봤어. 초록색이던데?
근데 루테는 어쩌려고 지금 이거 아직도 속성 안 정했냐?
그러게. 아니야, 자연이시래.
나 안 뜨는데?
근데 루테님 왜 안 들어오지? 우리 동맹에?
그러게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어,
이렇게 우리가 통화를 오래 했는데 받지도 않았어, 심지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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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고 계셨어요?
저 동물 잡고 있었는데 눈꽃형이랑 통화하면서?
아,
루테님 속성 안 고르세요?
네, 저 제가 갔어요. 거기 가서 물어봤어요.
예.
자연 50% 넘었잖아요.
예.
아, 여기 어차피 우리 동맹이니까 다 얘기, 까르 얘기할게요. 50% 넘어가지고 물어봤어요. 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저 그거 책 없어가지고 어떻게 물어봤더니 다음 차 때 하면 된다는데? 거기에 돈 내고 하는 거 추가된대요. 나 50, 난 그래서 그거 안 배우고 50% 넘긴 걸로 하려고요.
뭔 소리야?
그러니까 저는 용광로만 했잖아요.
응.
용광로만 했더니 저 지금 속성이 50%가 넘었거든요.
자연 속성이요?
네.
그게 돼요?
네.
저 사람한테 스샷 받았거든요? 진짜예요.
그게 돼?
응. 나는 용광로만 썼어, 진짜로. 그 막 섞어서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용광로만 썼어.
잠깐만요. 저 여러분, 저 영자님한테
네.
예.
혹시 이거 영자님 문의하는 곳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저,
아, 그 초코도치님 아시나요?
네네네.
그분이 문의 받으시더라고요.
맞아요.
전화 그냥 하면 되나요?
네네네.
거기다 전화했어.
아, 잠깐 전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네.
잠시만요.
어, 끝났어. 말도 안 돼.
네, 종료됐습니다.
아.
<laughs> 제 문의 못하는 거임?
루태님.
네.
레벨 몇이에요, 레벨?
레벨 12.
12?
응.
야, 나 8인데?
내가 제일 높아. 내가 생각해 내가 제일 높아.
아니야. 이소영이 아까 11이었거든요.
아, 진짜요?
아까! 한 시간 전에?
<gasps> 나 미소님한테 발리겠네. 아.
뭘 발려요. 그 언어 선택이 참 그러시네.
아이, 조금 뒤처지겠네.
그렇지, 그렇지. 아유. 아유, 삼식이 형이 이거, 아유.
아, 혹시 그거 갔어요? 그 하트캐로?
아, 그거! 보상 받아야 돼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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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받았구나. 아니, 보상 받았어요.
뭘 받아, 뭘 받아?
저 죽었는데.
아, 템 인벤 세이브가 안 돼요?
인벤 세이브 안 돼서.
그럴만해? 그거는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 번 테스트 안 해봤을 것 같아.
일단은
후추님은 근데 잠수예요?
이 시간도 아깝다. 레벨업 해야겠다.
나도 지금 쓰고 있어. 후추님 잠수입니까?
던지는 거는 사람한테 맞춰야 돼요.
아니에요.
아니, 용광로는 괜찮아요. 잠깐만 통화할게요.
잠수 아니라고요.
일단 통화를 끊어도록 합시다.
한 분 또 안 보이시네, 저기 옆에.
딱 한 분만 안 보이네.
후추님. 후추님 빨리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자, 여러분.
뭐야?
뭐야,
선생님이 뭐야?
왜
말하다 왜 나갔어?
나 몰라.
예, 저분 스카이프 약간 좀 이상하셔갖고.
아니에요, 고쳤어요. 고쳤는데 제 손가락이 이상했어요.
이 시간마저 아깝다. 친화도 올려야 돼. 친화도.
맞아, 빨리 올려라고.
자, 여러분, 네, 마법 멈춰주시고요. 복잡하기 때문에. 자, 오늘 마법학교 2일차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자, 만약에 3일차의 대전 전에 제자를 뽑는다면 그 제자가 출전을 해도 되고요. 만약에 없다 <laughs> 그러면 저희 교장전이 됩니다.
여러분, 뽑을 수 있어요?
Oh my god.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마법전 할 때 mana가 없을 때 맨손 싸움인가요?
<laughs> 맨손 싸움 아니고요. mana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
그것도 있잖아요. 마법칼, 마법칼.
예, 마법칼도 있지만요. 일단은 저희 속성으로만 싸우셔야 되거든요. 무속성은 다음 회차쯤에 대전 때 사용할 수 있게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칼이나 그런 거로 대전을 했을 경우에는 아주 쉽게 칼 대전으로만 끝나서 일반 싸움과 비슷해져서 무속성은 나중에 대전에 추가될 예정이니 본인 속성의 스킬을 사용해서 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구나.
네.
네, 아시겠죠? 하하하하. 곡괭이 드시려고 하셨나 보다.
아니요. 곡괭이 말고요.
근데 지금 제자 뽑으신 분 없죠?
어떻게 뽑죠 이거?
뽑아요, 이거?
하나요?
이거 뽑아요?
뽑을 수 있죠.
한 4, 5일차 되면은 뽑지 않을까요?
네, 원래 마법학교가 좀 일단 교장 혼자서 이렇게 좀 마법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지금 하루하루 남다르게 계속 배워가고 계시죠?
예.
모르는 거를 아니 공부를 했는데도 여기서 또 배워.
그니까요.
하면서.
이게 배워야 될 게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장 여러분들은 플레이를 해보시면서 꼭 고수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루테님 아직도 안 배우신 건가요?
아, 저 50%가 넘어가지고 다음 차 때 돈 내고 할 수 있대요.
네? 50%가 넘었다고요? 벌써?
친화도가 50%가 넘어가지고
저 인간 50% 넘었어요 정말.
그래도 등록은 하셔야 되는데?
아니 거기 물어봤더니 3일차 때 시작할 때 돈 내고 하면 된다던데?
아, 바꾸시는 건가요?
아니 저 50%가 넘으면 50 원래 50% 넘으면 등록할 수 있잖아요. 그거 책 없이.
아니요.
가능합니다. 아, 루태 오빠한테 내가 전화해주지 못했구만. 루태 오빠
아니 나 50% 넘으면 그냥 상관없이 할 수 있다던데?
아니요, 20% 그냥 맨 처음에 저희가 받은 그 속성 있죠. 퀘스트로 받은 속성은 칭호를 무조건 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저 인간 안 받고서 50% 찍었단 얘기예요 지금.
안 받았는데 50% 네.
맞아.
어떡해?
안 받고 50% 찍었다고.
저 인간 장난 아닙니다 저거.
아, 근데 50%가 되면요 그냥 바로 하셔야 되거든요.
아니야?
가서 물어봤더니 다음 차 때 된다던데?
저희도 솔직히 당황스럽네요. 왜
어떻게 50%를 누가 찍을 줄이나 알았겠습니까?
솔직히 몰랐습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50%에서 쩔쩔매고 있는데 50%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
말이야 똥이야 이거.
내가 지금 21%인데 52%가 말이 되냐고.
거짓말쟁이야!
와, 어떻게 한 거지 진심?
진짜.
근데 여러분 속성 친화도가 많이 높다고 해서 엄청 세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예, 그거는 그냥 이로운 점과 해로운 점 둘 다 생기는 거니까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루테님은 약간의 페널티입니다.
네.
왜냐면은 오늘 속성을 무조건 정하셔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대전에 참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꼭 정하셔야 돼요.
옴시디언?
아니면 속성이 있는 제자가 꼭 있어야 됩니다.
제자를 뽑을 수 있나 보죠?
물어봤었는데 일부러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저희 쪽에서도 예상치 못했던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양쪽의 잘못으로 치고 루테님은 다음 턴에 50% 넘긴 그거의 칭호를 받는 걸로 하고요.
네. 네.
예. 여기서 말 마무리 할게요.
네네.
예. <laughs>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십니까?
아니요.
루테님 어떻게 그렇게 찍으셨나요?
아니요,
말해서 다들 레벨 몇인지는 말해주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모았어요?
레벨이요?
네.
아니요, 왜 말해주죠?
저 8이요.
저 12요.
저 13이요.
나 10.
뭐 안 말한 사람들 기억했어.
더 말 안 해?
눈꽃, 삼식, 양띵, 옴므,
말해주세요, 여러분.
나 9.
다주.
자, 일단 마법학교 너무 예, 안 말해도 돼요.
뭐야, 안 말해도 되는 거였어?
왜?
안 말해도 돼.
야, 안 말해도 굳이?
아싸, 알아냈다.
우리끼리 얘기한 겁니다.
아싸, 알아냈다. 39, 39.
굳이? 일단 오늘 마법학교 2일차 정말 재밌게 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3일차 때는 대전이 추가가 돼요. 플레이 시간 30분이 대전 시간으로 추가가 됩니다.
네.
대전 시간이 30분 안에 끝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렇다면 마법학교 시즌4 3일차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각자의 화면은 각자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